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로 사십팔 절의 말씀, 내게 손을 댄 자, 내게 손을 댄 자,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시 가시라고 내쫓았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더 많은 돼지떼가 몰살해서 경제적 피해를 입을까 봐. 예수님은 위태한 강풍 가운데서도 군대 귀신 들린 자 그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찾아가셨단 말이죠. 하지만 경제적 피해가 더 클까 봐 사람들은 가라고 합니다. 한 영혼에 대한 가치가 돼지떼보다도 못한 세상의 이야기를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었죠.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는 지금도 그렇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가치의 영향 속에 우리가 실은 그 영향을 받고 있어요. 도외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하기에 우리 분명히 합시다. 위태한 강풍 가운데서도 한 영혼을 살리고자 찾아오신 예수님, 그 사랑과 그 은혜가 누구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 또한 이 영상을 함께 시청하면서 큐티하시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이야기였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그래서 말하셨잖아요. 예수님이 하신 큰 일을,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말하라. 자, 예수님이 다시금 돌아오셨어요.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누구는 가라 그러고 누구는 환영하고 있고, 예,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모습이죠. 예, 누구는 예, 모든 사람들로부터 다 환영받을 수 없어요. 어, 그것은 욕심입니다. 빨리 내려놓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그 사명 붙잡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누구는 오늘 본문처럼 환영하지만 또 누구는 가라고 배척합니다. 그걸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냥 그 사명 붙잡고 가면 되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십일 절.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사십이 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회당장 야이로의 열두 살 된 하나밖에 없는 딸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부탁을 합니다. 오셔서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그 가는 길 속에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열둘. 자, 오늘 숫자 십이가 두 번 반복되는데요. 십이 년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오늘 말씀의 제목 예수님께 손을 댐으로 인하여 고침을 받았다. 자, 이제 이 스토리잖아요. 먼저 사십삼 절을 보십시오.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사십사 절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 혈루증은 하혈을 하는 소위 말해서 산부인과 질환이죠. 여성 질환이죠. 아무 효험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고치려고 애를 썼을까요? 하지만 아무 효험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예수님의 소식을 물론 들었겠죠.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오신다는 것을 알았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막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바로 그때 예수님이 가시는 그 뒤에 어떻게 해요? 예수의 뒤로 와서 예수님 뒤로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옷가에 옷 가장 가장자리를 잡았어요. 잡은 것도 아니죠. 옷가에 손을 대었어요. 자, 이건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간절함 맞죠? 절박함 맞죠? 그리고 오직 나의 소망은 예수께만 있다. 예수께만 있다. 얼마나 간절했을까요? 자, 앞서 숫자 십이, 회당장 야이로의 열두 살 된 딸, 이게 이제 내일 본문에서 우리가 더 볼 겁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삽입되어져 있는 십이 년 혈루증을 앓던 여인. 자, 십이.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유대인들에게 이 숫자의 의미가 있는데요. 자, 삼, 성부, 성자, 성령, 하늘의 수. 사, 땅의 수라고 합니다. 동서, 남북. 그리고 이 하늘과 땅이 합해졌어요. 더하면 몇이 돼요? 삼 더하기 사는 칠. 그래서 칠이 완전수. 또 삼 곱하기 사 뭐예요? 십이. 그래서 칠과 십이 또한 완전수. 모든 것을 아우르는 수. 그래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 숫자 십이가 상징하는 것이 이제 이러한 의미로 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열두 살 된 하나밖에 없는 딸. 예, 완전해야 되고요. 그 모든 것을 아우러야 하는 나이. 그리고 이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그 딸이 그러한 의미였다는 거예요. 근데 죽어가고 있습니다. 위태한 강풍. 그리고 거라사인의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그 예수님을 지금 우리들에게 떠오르게 하죠. 한 영혼을 향한 예수님의 그 사랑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 가운데 십이 년 혈루증을 앓았어요. 아, 이 혈루증의 아, 그러한 중한 상태가 그냥 꽉 찼다는 거죠. 지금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러한 위태한 광풍의 문제 앞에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누구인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뭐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 내게 손을 댄 자. 예수님께 손을 댄 자. 너무나도 부끄러웠습니다. 너무나도 참 송구스러웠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앞에 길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그 뒷꽁무니를 쫓아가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마지막 그 옷 가장자리에 손을 댄 것입니다. 지금 이 혈루증 여인의 마음, 절박함, 간절함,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더 이상 나에게는 소망이 없음, 이것에 대한 분명함을 지금 이 여인은 이 행위를 통해 고백하고 있는 거였죠. 예수님이 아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오 절을 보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어, 미나이다. 사람들에 의해서 밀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주님은 아시죠. 아니야. 내게 손을 댄 자가 있어. 손을 댄 자가 있어. 사십칠 절로 가실까요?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이르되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할렐루야. 이 여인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습니다. 하혈을 하는 참 여성 질환으로서 부끄러운 병이고 이걸 누구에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아시죠? 하혈을 하고 우리 자매님들 또 생리기간, 율법에 의하면 그 기간만큼은 피를 흘렸다고 해서 부정한 기간으로 여겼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여인은 이, 어, 혈루증으로 인하여서, 어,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피를 흘림으로 인하여서 부정한 여인으로 취급을 받았을 뿐이란 말이죠. 사람들에게 나아갈 수도 없었던 자였습니다. 뭐 당당하게 떳떳하게 뭔가를 할 수 있는 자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면 사십칠 절은 어때요? 그가 손을 댄 이유, 자신의 아픔을 얘기한 거죠. 그리고 나았다는 거예요. 치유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걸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말씀을 정리할까요? 어제 큐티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을 말하라, 말하라. 근데 그 말하라, 귀신 들린 자, 고침을 받은 자도 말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십이 년 혈루증을 앓았던 이 여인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요일 우리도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일터에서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행함을 통하여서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 기도를 통해서, 말씀 묵상을 통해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예수호매실 교회를 통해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행하신 큰 일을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이 길 갑시다. 그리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모든 소망이요 힘임을 고백합시다. 선포합시다. 그리고 오늘도 예수님의 그 옷자락에 나의 마음을 다해 손을 댑시다. 그 주님으로 인하여 오늘 수요일 우리들의 모든 삶이 온전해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절박한 문제가 있습니다. 간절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온전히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주님의 옷에 손을 댑니다. 주님, 우리의 이 미참, 비참하고도 참 무능한 이 손을 붙잡아 주시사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고요. 오늘 특별히 수요 저녁 때는 장일옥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고 또한 예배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시죠? 함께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요. 또 수요 저녁 예배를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